예, 안녕하세요. 튀르키예 서울플라자의 황태현입니다. 12월 18일 2023년 오늘은 사바 신문을 가져왔습니다. 예, 일면 볼게요. 엑자즈바시라고 하는 이 명문 팀입니다. 터키에서 바크프방크, 엑자즈바시, 그리고 페네르바체, 요게 세 개 팀이 배구 명문 팀이에요. 터키에서. 근데 이번에 그 FIVB, 이게 세계 선수권 대회 발리볼 선수권 대회인데 남자 부분이 있고 여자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여자 부분에서 전 세계 1위를 했어요. 금메달 땄습니다. 터키의 엑자즈바시 팀이 1등 했어요. 이 엑자즈바시에서 김연경 선수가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거는 터키에서 김연경 선수가 뛴 팀이 페네르바체하고 이 엑자즈바시예요. 자, 이거 그렇고, 자, 여기 또 하나 요거 볼게요. 이 사람이 이제 헝가리 이제 그 대통령이고, 요거는 이제 그 에르도안 대통령이고요. 자, 11면으로 가서 좀 자세하게 볼게요. 자, 에르도안 대통령이 오늘 헝가리로 이제 떠납니다. 네, 떠나는 이유가 세계 1차 세계대전 때 그 헝가리, 그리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오스트리아 제국, 그리고 터키 제국, 그리고 독일하고 이렇게 한 팀으로 1차 세계대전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졌죠. 전쟁에 지고서 터키하고 이 헝가리하고의 그 외교 관계가 끊어졌었어요. 1923년이면은 이제 독립전쟁에 승리하고 공화국이 설립된 해입니다. 이 1923년 12월 18일, 오늘 헝가리하고 다시 외교 관계를 수립했어요. 다시 한번 끊어졌다가 다시 외교 관계가 수립이 됐습니다. 그걸 기념하기, 그러니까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에르도안 대통령이 헝가리에 이제 방문을 이제 국빈 형태로 방문을 하게 됐는데, 그냥 가지는 않겠죠. 뭔가 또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 여러 가지 경제 협력 뭐 이런 것 중에서도 아주 큰 게 가스입니다. 가스. 자, 여기 도알가스. 이게 이제 가스예요. 천연가스. 터키가 이제 지정학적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투르크 아큼이라고 불리우는 천연가스 통로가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쪽에서 들어와요. 그래서 터키를 거쳐서 유럽 쪽으로 들어갑니다. 가스관이 헝가리까지도 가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러시아 가스를 헝가리 쪽으로 이제 보내는 역할이 되는 통로인데, 그거에 관련해서 그리고 터키를 지나가는 여러 가지 가스 통로가 있습니다. 그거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스와 유전 관입니다. 자, 보면은 튀르키예가 이렇게 있으면 튀르키예에서도 기름이 생산이 되지만 터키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으로는 보세요. 이란, 이라크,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는 러시아. 러시아 쪽에서는 바다를 통해서 가스와 유전의 이제 관이 들어와서 이제 공급이 되고요. 자, 이 선 따라서 그리스 쪽으로 넘어가는 게 마비 아큼. 아큼이라는 게 뭐냐면 흐르다, 송유관, 뭐 이런 뜻이에요. 아큼, 마비 아큼. 자, 요게 투르크 아큼이에요. 여기 러시아 쪽 아나파, 여기가 이제 크림반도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북쪽으로 이게 쭉 올라갑니다. 루마니아 통해서, 불가리아, 루마니아 통해서 저기 그 헝가리 쪽까지 쭉 올라가요. 그러니까 자, 여기 보면은 이라크에서도 이제 가스, 천연가스와 유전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 항구 쪽으로 메르신, 하타이 뭐 이쪽으로 통해서 이게 수출이 되고 그럽니다. 산유국들에서 그 생산이 되는 원유와 천연가스가 유럽 쪽으로 공급이 되는 중간다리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는 게 튀르키예입니다. 그 투르크 아큼 이 선만이 아니라 이쪽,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 쪽에서 들어오는 이런 원유나 천연가스에 대한 공급도 이야기하겠다라는 얘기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아제르바이잔, 예, potansiyel olarak, 투르크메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얘기도 나오네요. 투르크메니스탄 이쪽에 있죠. 예. 자, 하여튼 또 뵙겠습니다.